최강 스마트워치 3종 대공개, 최고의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스마트 시계 리뷰. 스포츠 활동 중 작은 화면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제는 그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샤오미의 레드미 워치 5입니다. 2.07인치 AMOLED 화면 덕분에 더 넓고 선명한 화면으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지원하는 150개의 스포츠 모드를 통해 자신의 운동 패턴을 세밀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도 손쉽게 통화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워치의 가벼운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배송 역시 안전하게 이루어져 많은 분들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죠. 샤오미 레드미 워치 5와 함께 일상을 보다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운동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돕는 스마트한 동반자 샤오미 워치 S4 블루투스 시계를 소개합니다. 운동할 때마다 기기를 바꿔 사용하는 번거로움, 이제는 잊어도 됩니다. 이 제품은 듀얼 주파수 GNSS 기술을 통해 실외 운동 시에도 뛰어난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150개 이상의 스포츠 모드가 지원되어 다양한 운동을 완벽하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놀라운데요. 최대 15일까지 지속되므로 걱정 없이 장시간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시계의 뛰어난 운동 추적 기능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으며 특히 실외 운동에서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점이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중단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죠. 이제 Xiaomi Watch S4와 함께 구체적인 데이터로 당신의 운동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스마트 기기를 매일 충전하는 번거로움, 그리고 통화할 때마다 스마트폰을 찾는 번거로움, 익숙하시죠? 이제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나세요. HUAWEI Watch GT 4 스마트워치는 최대 14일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으로 충전 걱정을 덜어드릴 뿐 아니라 블루투스 통화 기능으로 전화가 올 때도 손쉽게 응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혁신적인 기능 덕분에 일상에서의 편리함을 한층 높일 수 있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명시된 기능들이 완벽하게 작동하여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관 문제로 배송이 지연되어도 만족스러운 선택이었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이제 HUAWEI Watch GT 4와 함께 새로운 일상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